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네. 맞지? 얘 두 근을 알파 베타 라고 하니까 일단 인수분해 안 되는 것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이죠.
네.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적어놓고 시작을 합시다. 자, 그리고 이 두 근, 이 피큐인데 지금 피큐는 뭔지 몰라. 맞아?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의 성질을 갖고 먼저 정리해야 돼. 그 희한하게도 알파랑 베타가 섞여 있죠. 자, 그 전에 다른 기출문제 보면 더하기 빼기가 있었습니다. 좌변 우변의 문자 하나로 바꿉니다. 잡아. 그래서 베타분의 일입니다. 이해됩니까?
아,
이렇게 역수로 바꿀 수 있죠. 이해돼? 그러니까 좌변 우변 문자를 분리해야 돼. 두 개 동시에 할 수 없단 말이지. 이해돼, 그죠? 근데 이 차 방정식을 모르니 에프엑스를 뭐로 둔다? 에이비씨 형태로 둡니다. 기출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변형된 것들을 정리해야 돼. 자, 그럼 그때 봤던 좀 더 어려운 건 여기서 숫자가 더 더해져 있죠. 얘는 좀 더 쉬운 거야. 변형만 하면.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두 개씩을 알파랑 베타를 각각을 정리해놓고 들어갑니다. 그죠? 에이비씨를 모르잖아. 그래서 A 알파 제곱 B 알파 더하기 C, A 베타 제곱 B 베타 더하기 C가 되고요. 맞죠? 이해돼? 어, 그래서 얘를 먼저 에프엑스를 구한 다음에 피큐를 구하는 거야. 피큐를 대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뭐 합니까? 두 개를 더하고 빼서 연립하죠. 잘 보세요. 일단 두 개를 빼볼게요. 자, 우리는 지금 뭘 몰라요? 알파, 베타는 압니다. 근의 공식 쓰면 구할 수 있어요. 근의 공식으로 구할 수 있는데 굳이 합과 곱을 쓰는 것은 이렇게 쓰는 게 계산이 편해서. 얘는 알파, 베타는 안다라고 치고 이제 모르는 게 뭐지? A, B, C를 몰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라고? A, B, C야. A, B, C. 어? A, B, C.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문자가 몇 개? A, B, C 세 개입니다. 세 개니까 등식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어야 돼. 등식 두 개 나왔죠? 있죠? 에프 영이 뭡니까? 에프 영이 C죠? 아니요?
네.
그래서 저 세 번째 거부터 먼저 하는 게 편하다고. 영인 거. 그래서 A, B, C에서 C를 먼저 구해놓고, 이해돼요? 그럼 A, B 두 개만 연립, 어, 연립하면 돼.
아, 저거 저거 빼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베타 제곱이니까.
어, 두 개를 일단 빼볼게요. 자, 빼보면 이런 식이 됩니다. F, 알파, F, 베타 좌변이고 우변은 A로 묶어주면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 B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돼요. 이해돼요? 자, 이거는 이걸 보고 정리한 거야. 뭐라고? 이 차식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개는 더 뭘까? 여기서 주어진 거. 이 주어진 조건에서 이거 두 개지. 두 개를 가지고 뭐 한다?
해볼게. 얘가 뭐라고? 책에서 베타분의 일 빼기 알파분의 일 돼요.
네, 저게 알파 베타인데 알파.
어, 얘가 알파 베타로 통분해야겠지, 분수니까.
네.
그럼 알파 빼기 베타가 나오지?
네.
근데 얘가 알파 베타 같을 수가 없어. 중근 아니야. 해서 보니까 이 알파 베타가 다 있잖아, 공통인수.
네.
그러니까 원래는 알파 빼기 베타를 이걸 통해서 구해야 되지만 이 문제는 특이하게도 약분된다고. 왜냐? 자, 좌변이 A 알파 빼기 베타 합차 공식을 쓰게 되면 B 알파 빼기 베타가 되게서 뭐가 생깁니까? 빼기, 빼기, 빼기가 다 있죠. 영이 아니니 약분을 좌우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뺄셈 못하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편해. 그러면 A 알파 베타 합 B 약분에서 일만 남죠. 알파 베타에서 약분에서 일만 나왔습니다. 영이 아닙니다. 약분. 그러면 곱이 이제 알고 있죠? 합도 알고 있죠? 어디? 합과 곱을 이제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한다고. 이미 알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정리하는 게 대입하기 편하죠.
네, 이제 이해했어.
그래서 얘가 알파 베타 합이 몇이라고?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에이 더하기 B 이꼬로 일이 아니고 마이너스 일이야. 부호 주의하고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
네, 아, 저거 빼는 거, 아니, 저거 빼는 거 했으니까 이거.
어. 어, 근데 더해주면 돼. 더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알파, 베타를 함수식을 더할 거야. 그럼 동류항끼리 더합니다. 어떻게? A가 붙어있는 알파, 베타 제곱 의 합 되고 B는 알파, 베타 합, C는 이미 두 개 구해놨으니 그냥 바로 더할게. 사. 동류항끼리 세 줄로 내가 나눠서 하지. 그러면 이 각각에 대해서 곱셈 공식을 대입을 할 수 있죠. 얘는 이거 암산 되시는 분은 그냥 하면 돼. 이 알파 베타 식만 적어줄게. 얘는 바로 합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위 적고 말이죠. 그래서 얘가 우리가 합이 마이너스 이 제곱 사 에다가 빼기 이 알파 베타인데 마이너스야. 그래서 제곱하면 사고요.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이가 됩니다. 그래서 a 곱하기 뭐라고? 육이야. 그래서 얘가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 있는 요거 역수 취한 거를 더하는 거지. 그래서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더하면 알파 베타의 합이 된다고. 맞지? 분자가. 그래서 이제 얘도 곱셈 공식에 대입을 하면 곱이 마이너스 일, 합이 마이너스 이니 플러스 이가 되지. 말죠? 해서 이제 갖다 붙여주면 돼. 여기다가 두 개 정리한 거 위에 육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사. 그래서 문자 두 개씩 두 개니까 연립할 수 있죠. 이 정도는 중이 거 기본이니 넘어갈게.